정치인에게 배우는 반면교사 글쓰기 수업 제삼 교시를 시작하겠습니다. 현진건 학교입니다. 반면교사는 누군가가 무엇을 잘못하는 것을 보고 아하, 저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그 반대로 하면 되는구나, 이런 교훈을 얻는 일을 말합니다. 잘못된 말과 틀린 글쓰기를 우리나라 여러 직업군 중에 가장 많이 저지르는 것으로 여겨지는 정치인의 사례를 통해서 아, 저렇게 말하면 안 되는구나, 저렇게 쓰면 글이 잘못되는구나, 이런 교훈을 얻는 정치인에게 배우는 반면교사 글쓰기 수업입니다. 어제 대구 시내에 이런 현수막이 붙었습니다. 대구 경북이 통합하면 한반도 제이의 도시가 됩니다. 제이의 도시라니 눈길을 끕니다. 제일이라면 서울, 이가 부산, 삼 인천, 사 대구, 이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대구 경북이 통합하면 제이의 도시가 된다고 하니 어, 기대를 모읍니다. 그런데 현수막만 보고는 대구 경북이 통합하면 대구 경북의 무엇이 서울의 삼십삼 배가 된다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현수막에는 대구 경북이 통합하면 서울의 삼십삼 배, 노란색이 서울입니다. 보라색이 경기도고요. 경기도의 두 배가 된다고 하는데 대구 경북의 무엇이 서울의 삼십삼 배가 된다는 말인가? 무엇이? 그런데 하나 이상한 느낌이 듭니다. 대구 경북이 통합하면 서울의 삼십삼 배가 된다고 하는데 서울은 제일 도시이지 않습니까? 대구 경북이 통합해서 서울의 삼십삼 배가 되면 되면서 제이 도시가 된다고 했으니 그렇다면 제일 도시는 어디인가? 서울도 아니고 경기도도 아니고 대구 경북도 아닌 제일 도시는 어디인가? 아주 궁금해지네요. 인구를 기준으로 했는가? 아닌 것 같습니다. 경기도가 천삼백육십삼만 명, 서울이 구백삼십팔만 명, 대구 경북은 합쳐서 오백이십삼만 명으로 삼 위가 됩니다. 서울의 서른세 배, 경기도의 두 배가 아니고 서울의 반 조금 넘고 경기도의 뭐 삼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 정도 되는 인구를 기준으로 한 게 아닌 것은 분명하죠. 그렇다면 면적인가? 강원도는 이만 오백육십구 제곱킬로미터입니다. 대구 경북을 합하면 일만 구천구백십칠 제곱킬로미터가 됩니다. 이 위가 되는 거죠. 이 위. 그런데 서울은 육백오 제곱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서른세 배가 됩니다. 아까 현수막에서 말하는 삼십삼 배가 면적을 기준으로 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경기도와 견주면 경기도는 일만 백칠십일 제곱킬로미터이기 때문에 대구 경북의 일만 구천구백십칠 제곱킬로미터는 약 두 배가 되죠. 그래서 면적을 기준으로 대구 경북을 합하면, 통합하면 서울의 삼십삼 배, 경기도의 두 배가 된다는 사실을 현수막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강원도는 이미 서울의 삼십사 배입니다. 강원도는 통합하고 말고 할 것도 없이 이미 서울의 삼십사 배나 됩니다. 그렇다면 질문 일. 크다고 발전이 되느냐? 대구 경북이 통합하면 서울 면적보다 삼십삼 배 커진다는데 이렇게 커진다고 해서 대구 경북이 발전을 하느냐? 강원도는 이미 서울 면적보다 삼십삼 배나 큽니다. 그렇지만 어느 누가 강원도가 서울보다, 부산보다, 인천보다, 대구보다 더 발전했다고 생각하겠습니까?
대구 면적이 커지면 발전한다 식의 현수막이었는데 세계적으로 유명한 몇 도시와 견줘보겠습니다. 대구는 팔백팔십사 제곱킬로미터입니다. 면적이. 대구는 팔백팔십사인데 베를린은 팔백구십이입니다. 뭐 그게 그거죠. 난형난제. 그렇지만 대구가 베를린하고 여러 수준에서 세계적으로 비슷한 도시로 평가받는다고 생각하는 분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대구는 뉴, 뉴욕보다 백 정도 더 큽니다. 그렇지만 대구가 뉴욕보다 더 발전한 상태다 라고 생각하기 어렵죠. 대구는 서울보다 훨씬 큽니다. 면적이. 그렇지만 서울보다 훨씬 낙후돼 있죠. 대구는 심지어 파리보다 거의 아홉 배 큽니다. 대구는 파리보다 거의 아홉 배 큽니다. 면적의 크기와 도시의 정치적, 경제적, 문화적 여러 방면의 수준은 아무 관계가 없다. 가방 크다고 공부 잘하는 것은 아니죠. 대구 경북을 통합하면 대구가 발전한다 식의 이 현수막의 논리는, 이 정치적 논리는 독창성도 없죠. 흔히 커지면 그 힘을 이용해서 발전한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독창성도 없고요. 그렇다고 거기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 발전의 결과물로서 좋은 영향을 끼치느냐, 끼칠 수 있는가 하면 아니란 것은 대구가 뉴욕이나 서울, 심지어 파리보다 거의 아홉 배나 크지만 아니잖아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발전시켜 갈 것이냐 하는 내용도 없고요. 대구가 경북과 통합함으로써 파리보다 아홉 배나 크고 뉴욕보다도 더 크지만 베를린과는 비슷하지만 지금 현재 말씀입니다. 세계적인 이런 대도시들과 견줄 수 있는 문화적, 정치적, 경제적 수, 수준에 도달할 가능성, 실현 가능성은 영이죠. 두 번째 질문.
대구 경북이 통합하면 한반도 제이의 도시가 된다고 현수막에 쓰여 있습니다. 대구 경북이 통합하면 제이의 한반도 제이의 도시가 된다고 했고요. 현수막에서. 이 현수막에서 제이의 도시라고 한 것은 제일의 도시가 강원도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강원도가 한반도 제일의 도시라고 <laughs> 여겨지십니까? 대구 경북이 통합하면 한반도 제이의 도시라고 여겨지시나요? 오른쪽 지도를 보시면 황토색이 도시고 나머지 색은 산이거나 들판과 같은, 말하자면 농촌, 어촌, 산촌입니다. 대구 경북을 뭉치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 이게 도시가 되겠습니까? 이게 도시로 만들어지겠습니까? 도시란 거는 기원전 삼천 년에서 이천 년, 왼쪽 사진, 인더스 문명의 핵심 도시인 모헨조 다로가 최초로 보여준 모습인데, 사람이 많이 모여 사는 결과 어떻게 할 수밖에 없는 문화의 양상, 문명이라고 하죠. 그것이 발생하면은 도시화, 도시화가 화, 도시화가 되었다고 봅니다. 그러나 농어촌과 다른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상징적인 것이 기원전 삼천 년경에 모헨조다로에 하수구가 있었습니다. 하수구. 도시이기 때문에, 사람이 많이 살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했죠. 오른쪽 경상북도와 대구를 뭉친 이 지역에 하수구를 설치한 곳이 몇, 어느 정도 있겠습니까? 어느 정도의 땅에 하수구를 설치했을까요? 기원전 삼천 년경에 모헨조다로에서 했던 일인데 아주 독창적인 견해죠. 대구 경북을 합치면 대도시가 된다. 허황하기 짝이 없는 독창성, 사회성, 구체성, 실현성 물론 없습니다. 대구 경북이 통합하면 한반도 제이의 도시가 된다라는 정치적 현수막을 통해서 논리적인 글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삼 교시 반면교사 글쓰기 수업을 마칩니다. 정치인에게 배우는 반면교사 글쓰기 수업 사 교시를 기다려 주세요.